뜨거운 밥에 얹어서 먹습니다.
음.
떨려. 예쁜 명란을 사면 너무 비싸기 때문에 <laughs> 예쁜 명란을 사면 너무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명란은 파지를 삽니다. 파지는 약간 모양이 망가지거나 터진 거 그런 걸 사는데 신선한 명란은 무쳐 먹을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음.
음식할 때는.
네.
그래서 명란을 준비하는데 간단하게 할 거예요.
다 하나요?
<laughs> 다 해야죠. 왜냐면 여러 집이 같이 나눠 먹을 거거든요.
아,
명란을 보면은 이 껍질을 이렇게 잘라서 안에 내용물만 긁어서 쓰는데 저는 이 껍질이 씹히는 것도 좋기 때문에 그냥 합니다.
음, 음, 어,
간단하게 쫄깃쫄깃 씹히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그냥 먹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네, 전혀 상관없습니다.
음.
마구 잘라요. 편안하게.
칼로 다지면 좋은데 그러면 도마도 닦아야 되고 도마에 묻어나오니까 간단하게 갈고 마구 잘라줍니다. 이건 저염 명란이라고 해서 요새는 좀 덜 짠 명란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끝에 덩어리진 거 없이 지금 거의 다 잘라줬어요.
자, 거의 다 잘라졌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무척 간단해요. 곱게 갈은 깨소금이에요. 그냥 통깨를 쓰지 말고 곱게 갈은 깨를 넣어주세요.
이게 갈아져 있는 건 산 건가요?
아니요, 직접 갈았습니다.
아, 어떻게 갈죠?
믹서기에 깨를 붓고 그냥 잠깐만 버튼을 누르면 금방 갈려요.
음, 음,
근데 곱게 갈은 깨를 쓰면 훨씬 음식의 풍미가 좋습니다.
음,
통깨는 음식에 멋을 낼 때 써주시고요.
네.
곱게 갈은 깨, 그 다음에
음,
마요네즈.
음.
마요네즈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이 정도.
진짜 조금 넣네요.
원하는 만큼 넣으셔도 돼요.
음,
고소한 맛이 더 좋다? 그럼 더 넣으세요.
음,
괜찮아요. 그 다음에 참기름.
음.
참기름 넣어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걸 비빌 때 스테인레스 숟가락보다는 플라스틱이나 나무로 된 걸 쓰는 게 좋아요.
네. 어,
스테인레스가 닿으면은 젓갈이 상할 수 있어요. 오래 두고 먹어야 되기 때문에 스테인레스를 이렇게 날것을 무칠 땐 쓰지 않습니다.
아, 음, 네,
그냥 장갑 끼고 손으로 하셔도 돼요.
네. 음,
그 다음에 준비한 다진 파.
음,
다진 파를 많이 넣을수록 맛있습니다. 다진 파를 넣어주고, 네, 저는 파를 좋아하거든요.
꽤 많이 넣네요. 음, 음,
그리고 이 파 향이 이 명란 무침을 밥에다 먹고 할 때 파를 넣으면 훨씬 풍미가 좋아요.
음. 넣을 재료는 이게 다 된 건가요?
네, 이게 다예요.
음, 그러게요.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한 명란은 밥 반찬으로 먹어도 좋고 계란찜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계란찜에 계란 익히기 전에 이렇게,
네, 같이 계란물 양념할 때 이걸 이용해서 넣어주면 돼요.
네. 음,
그리고 볶음밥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어,
이렇게 무침 명란을 활용할 때는 그렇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자, 이게 다 된 거예요. 명란을 뜨거운 밥에 한 점 올려서
네. 음,
짜지 않아요.
어, 한 번만 더.